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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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무 바닥재가 모두 드러나 있어 뛰어노는 아이들이 넘어질 위험이 있고.
쓰레기장 바로 옆에 있는 놀이터 혹시 아세요?
불타고 구식이 그 경각 같은 거.
안녕하세요, 르데스크입니다. 주거지역의 필수 요소인 어린이 놀이터. 그런데 이 어린이 놀이터들이 안전, 위생 등 이용에 큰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르데스크가 직접 현장에 다녀와 봤습니다. 압구정동의 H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겉보기에는 일반 놀이터 같으나 고무 바닥재가 모두 드러나 있어 뛰어노는 아이들이 넘어질 위험이 있고 놀이터와 차량의 경계가 모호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타일들 헤집어져 있잖아요.
예.
혹시 저게 오래됐나요? 헤집어진 지?
여기?
네.
올해 한참 됐어요. 제가 보기는 몇 달 된 것 같아요. 그건 고쳐야 될 것 같아. <laughs>
검사 합격증에는 고무 바닥재를 포함한 합격 인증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그네, 한들놀이, 전기시설 검사 합격일 써있거든요.
그래서 르데스크가 직접 전화 통화를 해봤습니다.
관리실입니다. 거기 놀이터 때문에 메모가 있길래 제가 전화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현장을 한번 갔다 왔어요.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다음 주까지 저희들이 그 마무리 짓겠습니다. 올 야자 매트를 깔려고 이렇게 다 나란히 한 다음에 예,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상계동의 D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의 놀이기구는 난간에 손잡이가 없습니다. 보호난간의 손잡이는 100cm에서 200cm 높이인 경우 설치해야 하는데요. 직각으로 올라가는 경사에 미끄러질 위험이 다분했습니다. 잠원동 L아파트입니다.
쪽 한번 와보시겠어요?
이곳의 놀이기구에는 계단이 없습니다.
올라가는 계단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올라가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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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높이를 측정해봤습니다.
위험해 보이긴 하네요.
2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아기가 올라왔을 때 높이는 이 정도입니다. 떨어지는데 꽤 시간이 걸리죠. 저 난간을 통해서만 올라가거나
네. 애들 그래서 2층 잘 안 올라가게 해요.
2층은 잘 안 올라가요?
네, 못 올라가게 해요. 그래서 저는 아직 어린 아이들밖에 없어서 올라가게 안 해요.
아,
1층까지만 놀게 해요.
네.
웬만하면.
도봉동 S아파트입니다. 앞서 놀이터 근처의 위생 문제는 몇 차례 조명된 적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놀이터 같지만 제 뒤에 보이는 곳이
놀이터의 바로 옆에 쓰레기 투기장이 위치해 있으며 놀이터로 들어오는 입구도 쓰레기장을 반드시 지나쳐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아파트 혹시 주민이세요?
예.
쓰레기장 바로 옆에 있는 놀이터 혹시 아세요?
그렇다고 그 시기 그 경각 같은 거.
네네네.
예.
아이들 많이 이용하나요?
아이들이 안 오더라고. 나는 아깝더라고. 혹시 노인들도 안 와.
도봉동 제2아파트입니다. 이곳의 놀이터는 다소 불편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놀이터로 가는 길이 오직 차가 다니는 도로뿐인데요. 단지 내 도로이지만 마주한 지하주차장에서 나오는 차량과 부딪힐 위험이 있고 놀이터 바로 옆은 외부 도로입니다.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에서의 불편한 요소를 둘러봤습니다. 문제점이 조금이나마 개선되어 아이들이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것이 르데스크가 바라는 것입니다.